사월이. 사월아, 일로 와봐, 사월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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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월이. 아, 수월이. 수월이. 수월아, 일로 와봐. 수월아, 시월아. 시월이가 좋네, 시월이. 수월이. 야, 일로 와봐, 앞으로, 네. 일로 와봐. 일로. 아이, 이야기 안 빨리 일로 예. 이쪽 옆에서, 이쪽, 아, 꼭 거기로 쓰는 자리여 인사. 예. 아, 인사도 잘하죠. 키가 1m 72. 아, 75인데 일부러 3cm 줄였어요. 너무 여자 키 크다 하면 안 되니까. 원래는 75 여자 키가요. 그리고 올해 나이는 38. 예. 그리고 결혼은 3번 해가지고 전부 다 3번 다 이혼했어요. 예. 그러니까, 아, 아직도 2번 남아 이제 안 돼. 아, 5번까지는 한다는데, 예, 2번 아직도 충분한데, 댄서로 활동하다가 요즘 나이트클럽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각설이로 이제 나섰는데, 각설이 한 지는 3년째입니다. 예, 지금부터 올해가 4년째 접어드니까 한번 나중에 댄서 춤도 한번 탁 이렇게 치면서 노래하는 폼만 한번 감상하시기를 바라면서 준비됐으면 주세요. 가자. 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단장님, 제 이름을 모르겠다. <laughs> 4월이야.
4월이 하다가
오늘은 4월이.
예, 기분 좋으면 막 쉬운 년 해볼고 막.
아, 쉬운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름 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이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가끔 밀려 사라지네. 하얀 같은 사랑해라 그 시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널 사랑해. 정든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너 보고 싶은 사랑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네, 오늘 5월 8일 정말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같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같이 공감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푸른 붉게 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니 해운대의 바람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 그 시를 쓰고 영원히 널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널 사랑해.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널 보고 싶은 사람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예! 보고 싶은 사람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아싸! 네, 감사합니다. 많이 모자란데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사실 많이 떨려요. 네, 네, 자꾸요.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곡 넘어갈게요. <laughs> 잊을 수 없다 보내지 말아요. 세월이 지워준 그 말은 거짓이지. 사랑.
맹세가 얼마나 허무한지 다시 하지 몰라요. 보내지 말아요. 후회할 거라면 무릎이라도 꿇어도 사랑 앞에서 뭘 못해요. 그 사랑 지킬 수 있다면 잊을 수 없는 보내지 말아요. 세월이 지워진 그 말을 사랑의 맹세가 얼마나 허무한지 다시 하지 몰라요. 보내지 말아요. 후회할 거라면 무릎이라도 꿇어요. 사랑 앞에서 뭘 못해요. 그 사랑을 지킬 수 있다면, 그 사랑을 지킬 수 있다면.
박수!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앞을 봐, 앞을.
정신이 없습니다.
예, 잘하죠? 잘하자! 잘하자! 아니, 꼭 반말이라도 예쁘고 잘하고.
뭐 어머니 감사해요. 열심히 살겠습니다. 안아 한 번만 안아주세요.
<laughs> 언니가, 녹수, 팬이야.
네네.
녹수 팬. 이제 네가 조금만 잘하면 네 팬으로 지금 바꾸려고 그래. 그러니까 조금만 잘하면 돼. 예. 그리고 자, 한 곡 더 들어볼까요? 괜찮겠습니까?
정말로요? 예. 사실 이 정도 앞에 나와서 노래하면은요 정말 떨립니다. 저희들도요 관객들이 이렇게 있고 그러면은 엄청 떨려요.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숙련이 돼야 돼. 저같이 이제 뭐 한 21년 정도 되고 그러면 별로 이제 떨리지는 않는데, 하여튼 오늘 보니까 3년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떨림이 많은데, 근데 거지 따라다니지만 3년이지 노래 부를 때는 이번이 세 번째래요. <laughs> 그래서 한 곡 더, 예, 한 곡 더, 예, 뭐 좋아하는 노래가 뭐예요? 준비됐어요? 예, 혹시 긴장하지 말고, 예, 물도 막 마시고 <laughs> 정신이 없어요. 이렇게요. 예, 이렇게 해서 이 인생의 거지가 되는 겁니다. 예, 이제 거지 되면 영어는 이제 좆되는 기라 이제 한마디로 말해서 <laughs> 거지 되면요 아무나 갖고 놀 수 있어요. 지금은 아직 거지가 안 되니까. 근데 그런다고 뭐 아버지가 너무 좋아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 여러분들 거지도 이런 거지는 또 눈깔이 높아요. <laughs> 예, 그래가지고 아무나 선택을 안 해요. 예, 코만 크다고 좋아하는 게 돈을 여기는 닦아줘요. 예, 알았습니다. 자, 갑시다. 겨! 세 번째 노래.
오늘 5월 8일 어버이날인데요. 지금 그러니까 벌써 돌아가신 엄마가 보고 싶고 아버지도 보고 싶고, 아, 정말 있을 때 잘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헤이 숨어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렸던가 동백 아가씨. 그리움에 지쳤어 울다 지쳤어. 빨갛게 멍이 들었어. 아싸, 잘한다.
동백꽃 밑에 새겨진 사연 말 못할 그 사연을 가슴에 안고 오늘도 기다리는 동백 아가씨 당신님은 그 언제 그 어느 날에 동백꽃 찾아오려나.
아, 예.
감사합니다.
야, 박수가 진짜 많이 나온다. 역시 그래도 괜찮네. 예. 오늘 저 노래 세 곡 했잖아. 그럼 세 곡 하면은 원래 이제 듣는 이 관객들이 있어. 그러면 관객들이 세 곡을 들었으면 엿을 하나씩 팔아주게 돼 있어. 응? 그래서 지금 네가 엿을 가격인데 엿을 가격은 얼마인지 알아? 엿을? 한 봉지는 3,000원, 두 개는 5,000원. 어?
그렇게 드리면 되는 건가요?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옆방을 딱 들고 그러다가 딱 봐갖고 엿을 안 사잖아.
네.
그러면 가갖고 흔드는 거 있지. 한번 해봐. 흔드는 거. 가슴을 흔들어 이제 남자들 앞에는.
어디? 여기는 안 되고.
그거는 흔들면 안 되지. <laughs> 그거는 이제 큰일 나. 다시 해봐. 우에만 흔들어봐.
아,
우에만. 우에만 흔들어봐.
위에만요?
안 산다, 남자가. 남자가 엿을 안 사.
마이크 들어도 되는데.
그러니까 여자가 마이크 안 사. 저 형님한테 예를 갔어. 근데 엿을 안 사.
네.
그러면 옆방
저, 오른쪽부터 해볼게요, 그러면.
한번 흔들어봐, 한번.
오, 왼.
우에만. 그래.
박수 쳐주시면 되는데.
자, 박수 한번 쳐줘봐요.
박수 쳐주시면 됩니다.
박수 한번. 네.
하나, 둘, 셋, 넷. 그러다가 빨리 쉬면 돼요. 빨리 가시면 돼요. 자, 시작.
예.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둘, 둘,
빨리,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빨리, 더 빨리, 빨리. 오, 이야. 이야. <laughs> 그렇게 엿을 안 사줬다. 예, 남자들이 그러면 그러는 거라. 남자들한테는 그렇게 하고, 여자들한테는, 응? 그러지 말고 그냥 뭐, 네 알아서 해. <laughs> 자, 우리 저, 사월이가 이번에 이제 엿을 하나 딱 들고 갈 테니까 엿을 묶어서 믿겠습니까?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열심히 하는 이것을 바라보고 여단은 3,000 2개 5천이니까 하나씩 팔아주시길 바랄게요. 연목자가 이렇게 일어나서 가신 분들은 그래요.
저기 사실
뭐 별로 별로. <laughs> 아니, 그러려면 가려면은 나중에 공연할 때 가야지. 얼굴은 이쁘게 생겨갖고 시어머니하고 갔는가 아니면 친정어머니하고 갔는가 모르겠구나. 예? 나가 이제 다른 데를 가면은 막 이 부처님 하느님한테 막 빌어버려요. 잘못되라고 그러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옆바구니 들고 나왔을 때 제가 사실은 엿을 팔아야 돼요. 사실은 감사합니다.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오라버니. 네, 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옆바구니 들고 왔을 때 이걸 못 팔면 나 오늘 쫓겨날 텐데 이런 생각 많이 했고요. 그래도 다행히도 오늘 바구니에 있는 거 완판시켰어요. 오늘 정말 정말 엿 사주신 엄마 아빠께 오늘 정말 정말 감사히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아, 정말 열심히 하죠? 예, 앞으로 정말 큰 훌륭한 각설이가 될 것 같아요. 예, 니도 열심히 해가지고 요 오빠처럼 훌륭한 각설이가 되거라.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 정말 내가 보니까 야, 안쓰러워요. 왜냐면은 내가 알고 보니까 딸만 다섯이를 낳았대. 시집가가지고. 그런데 서방은 도망가 버렸대. <laughs> 그 다섯이 키우느라고 얼마나 힘들었겠어. 예? 그런데 막, 그래. 그래가지고 지금 이 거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지금 뭐 중학생이 하나, 고등학생 둘, 대학교 하나, 뭐 이제 뭐 전문대 나와가지고 이제 취직도 하려고 그러는데 요즘 취직이 안 돼. 그래갖고 지금부터 돈 버는 건 아무도 없고 지금 엄마 혼자서 돈 벌고 있다는데, 근데 여신이라 팔아져갖고 그런 거 가지고 이제 조금 뭐 학비도 보태고 그러고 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봐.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아, 대단해요. 열심히 하라고 다시 이제 여기 이제 가져가고 물도 이건 네 건게 가져가. <laughs> 자, 아, 제가요, <clears throat> 우리 식구인데 우리 이제 오늘 특별히 이제 여기에서 트레이닝이라고 연습을 해야 돼요. 오늘 연습 한번 시켜줘요. 이러면 그렇지 않으면요 절대 발전할 수가 없어요. 보통 여기에 숙련된 각설이들 최하가 10년 이상씩 돼야만이 마이크를 잡고 조금 더 부드럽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clears throat> 공연을 한 번씩 보일 수 있고 노래 한 곡 부를 수 있죠. 아무나 여기 와갖고도 막 노래 부르는 거 아닙니다. 네, 3년 가지고는 택도 없어요. 최소한 10년. 조금 전에 우리 품바 싱어 설록수 있죠. 저 녹수가 지금 17년째입니다. 17년째. 17년째 하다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금 최고 유명한 여자 품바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죠.